안녕하세요, 김든든입니다. 오늘은 워로드의 쌍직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각 직업 각인의 설명을 보겠습니다. 전투태세의 경우 일반 스킬의 피해가 증가하고 피격 시 데미지가 증가하는 버프를 얻습니다. 고독한 기사는 랜스 스킬의 치명타 적중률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죠. 즉, 직업 각인의 설계 자체가 전태는 파란색 배경의 일반 스킬, 고기는 빨간색 배경의 랜스 스킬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태로드는 특화를 올리면 일반 스킬의 피해가 증가하기에 특화와 직업각인을 채용해서 딜을 올리고, 고기로드는 직업각인의 치명타 스탯을 활용하기 위해 치명 특성을 주는 것이죠. 즉, 두 직업각인은 사용하는 전투 특성이 다르고 스킬도 다릅니다. 이렇게 보면 두 직각을 모두 활용한 고독한 전투태세 워로드는 존재할 수 없죠.
든든님, 든든님, 근데 보면 고독한 기사 3레벨 전투태세 1레벨처럼 둘 다 많이 쓰던데요.
그것은 이제 정확히 말하면 그냥 고독한 기사 워로드가 전투태세의 피증 효과를 보고 쓰는 것입니다. 전투태세 1레벨의 최대 피증은 12%거든요. 방어태세를 키고 맞을 때마다 쌓이는 4%의 10초짜리 버프를 3번 쌓을 수 있습니다. 1레벨 전투 각인에 비해 효율이 엄청나죠. 옛날에는 97도를 깎아야 전태 1을 넣을 수 있었지만 고대 악세 이후 1레벨 각인 채용이 쉬워지면서 대부분의 고기로드가 전투태세 1을 채용합니다. 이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전태든 고기든 전태 1의 효율이 전투각인 2 효율보다 좋기에 2레벨 전투각인을 채용하는 3 5개 2보다 1레벨 전투태세를 채용하는 3 5개 1 세팅이 좋습니다.
아, 그러면 고독한 태세 워로드를 하고 싶은데 치명과 특화를 반반 주고 적당히 섞어서는 못하나요?
제가 정말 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연구를 많이 해봤지만 고기나 전태보다 딜적으로 보나 뭐로 보나 장점이 없습니다.
그러면 3월의 밸런스 패치로 전투태세 각인 1레벨 효율이 내려가고 3레벨이 올라가면 어떨까요?
그렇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워로드 본캐시라면 전투태세 3레벨 세팅을 위해 전설 각인을 읽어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브렐 슈드 노말 56 관문 이전에는 딜적으로 부족함을 느낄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투태세 3레벨을 채용하는 가성비 세팅이 좋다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든든님 믿고 전투태세 전설 각인서 당장 읽으러 가겠습니다.
절 믿지 마세요.